아프시죠? 근데 왜 말려요?
운영위원회 위원장 자리를 찬탈한 우리 박찬대, 우리 존경하는 박찬대 위원장님. 어제 아침에 위원장님께서 명태균 녹취를 틀었어요. 이 녹취에는 대통령 육성도 포함되어 있고요. 그죠? 근데 앞뒤 다 잘라서 맥락도 없는 거를 틀었어요. 이게 혹시 이거를 편집하셨나요? 아니면 짜집기를 하셨나요? 아니면 원본 그대로를 하셨나요? 의사진행 발언이에요. 왜 의사진행 발언하면 안 돼요? 어제부터 막가파식 폭로 일삼는 것 같은데 오늘 국감장에 또 뭔가 녹취 턴다고 그래요. 자, 칼이 뱄다고 돌아 사람 죽이는 거 아닙니다. 이런 민주당식 정치 공작이 사람을 죽이고 이게 폭력이에요. 여러분. 정치를 극한으로 몰고 가는 이런 회의 진행 우리
거짓말로 불법을 덮을 수 없고 또 불법으로 권력 유지할 수 있습니까? 어제 우리 민주당에서 윤석열 대통령 공천 개입 육성을 공개했습니다. 누가 봐도 명백한 공천 개입이고 또 공천 거래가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나는 윤석열 대통령의 생생한 육성을 전 국민이 들었습니다. 나한테 질문했잖아요. 육성 공개 이후에 대통령실이 희한한 해명을 했습니다. 저한테 질문했잖아, 나한테요. 나한테 질문했잖아요. 나보고 해보자는 거 아닙니까? 왜 쓸데없습니까? 왜? 아프시죠? 근데 왜 말려요? <laughs> 예, 예. 자, 저희 우리 강명구 우리 의원님, 예, 저기 위원장을 향한 의사진행 발언에 대해서 뭐 조금 더 답변을 못하게 하니까 뭐 요 정도 하겠습니다. 네.